2월 19일 월요일 매일성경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입니다. 본 단락은 시간적으로 앞에 가르침과 연결됩니다. 마가는 그날 저물 때로 서사의 시간을 설정합니다. 예수님은 해변에서 큰 무리를 많은 비유로 가르치신 후 한적한 곳에서 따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풀어주셨습니다. 같은 날 해가 저물어 갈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함께 건너가자고 권하십니다. 건너가자는 제안이 궁극적으로는 건너편 거라사인 지방에서 귀신 들린 사람과의 만남을 염두에 두셨지만 예수님은 그곳으로 가는 과정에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계시하는 중요한 기회를 마련하십니다. 이제는 사역을 위해 이동 수단으로 배가 등장합니다. 또다시 무리와 제자 그룹이 구별됩니다. 마가는 제자들이 무리로부터 떠남으로 스스로를 분리했다라고 묘사합니다. 제자들은 곁에 계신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배 쪽으로 갑니다. 최측근 제자들 몇이 예수님을 모시고 한 배에 오르자 다른 배에 나누어 오르면서 새로운 서사로 출항하는 모습을 그릴 수 있습니다. 서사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배를 중심으로 빠르게 전개됩니다. 갑자기 큰 강풍이 일어납니다. 베테랑 어부들도 어찌할 수 없이 순식간에 물이 배에 들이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출항했으니 어둑해진 밤바다에서 제자들이 탄 배들이 위롭게 요동칩니다. 자칫 서로 부딪히기라도 한다면 그대로 파산할 것입니다. 배를 구할 어떤 노력도 소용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자고 하셨고 제자들은 순종했는데 생명을 위협받는 커다란 위기를 맞이한 셈입니다. 긴박한 상황, 제자들의 관심은 당연히 예수님에게로 향합니다. 그런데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고물에서 주무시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는 까닭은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였지만 주무시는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어안이 벙벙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급히 선생님하고 소리치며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제자들의 원망 섞인 탄식에 어떤 반응도 없이 예수님은 태연하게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를 향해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자연의 힘을 제어할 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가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꾸짖음과 명령에 바람과 바다가 순식간에 힘을 잃습니다. 바람과 바다가 그치자 예수님의 시선이 사색이 된 제자들을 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믿음이 없다라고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의 책망은 단순히 꾸짖음이 아니라 더욱 확실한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일을 위해 바다를 건너자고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이 일은 죽음 코앞에까지 간 상황에서 맛본 예수님의 돌보심이었기에 평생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며 이구동성으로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고백합니다.
죽음 앞에 토해낸 탄식은 이렇게 위대한 신앙 고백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런 경험으로 이끄신 것은 향후 그들이 자신을 뒤이어 복음 사역을 주도적으로 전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경험도 이성적 판단도 작동하지 않는 수많은 위기를 마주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의 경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람과 바다도 복종하신 예수님이 그들의 배에 계십니다. 그들이 할 일은 오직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을 때 예상치 못한 풍랑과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난이 올 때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에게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면 주님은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고난을 통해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계시해 주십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의지할 때 그 고난의 터널을 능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이 일하실 때와 방법과 결과를 기대하며 상황에 압도되지 말고 주의 뜻을 따라 인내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결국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을 때 풍랑과 위협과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계속해서 인내하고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여 이 땅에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삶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세상 가운데 알리며 세상 사람들도 주님 앞에 나오도록 이끄는 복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